나타난다. 비정규 도서는 대여 후 제자리에 돌려놓고 나무정원 교수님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주의할 것! 느낌표 10개. 보아하니 나무정원의 학자들은 심오한 학술 탐구 속에서도 소소한 취미 생활을 놓치지 않은 듯하다. 당신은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? <laughs> 아, 우리 교수님이 그렇게 부끄럼쟁이일 리가 <laughs> 없어. <laughs> 늦어서 죄송합니다. 학식의 꽃의 힘으로 넝쿨을 헤치고 교실 앞으로 달려가 안절부절 못하며 문을 열었다. 그때 마침 약속한 상대방과 눈이 마주쳤다. 이제 막 30을 넘긴 <laughs> 교수님, 강의용 석판에 몸을 기댄 채 느긋하게 서 있었다. 학자봉은 영원한 밤의 희미한 빛을 받고 은은하게 반짝이며 성스러운 분위기를 풍겼다. <clears throat> 이것이 바로 우리의 첫 1대1 수업이었다. 난 시작부터 모든 걸 망쳐버렸다. 세르세스가 이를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다. 그래도 다행히 대책은 이미 세워두었다. 죄송합니다, 교수님. 제가 뭐든 해서 책임질게요. 이곳에서의 뭐든은 좀 위험하지 않나? 뭐든 하겠다고? 그게 말이죠. 아, 좀 봐주세요. 내 말에 교수님은 매력적인 미소를 지었다. 이 매력적인 미소를 지었다라고 얘기한 거는 이미 이 학생은 교수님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었다 이 말이죠. 그럼 자네가 가르쳐주게. 잠깐 교수님. 이곳에 거울은 없지만 내 얼굴은 갑작스러운 공세에 빨갛게 달아올랐을 것이다. 저기 교수님, 전 아직 실습생인데 이런 일은 너무 이르지 않을까요? 어렵사리 용기를 내서 말했는데 자네는 내가 준비한 수업을 헛수고로 만들 셈인가? 이 바보! 이 연구 보고서는 아주 가치 있는 것이었지만 난 논점조차 이해할 수 없었다. 교수님의 날카로운 눈동자에서 눈을 뗄 수 없었기 때문이다. 숫자에 빠져있는 모습이 어찌나 이성적인지 역시 내가 아끼는 교수님다웠다. 종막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려 퍼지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다. 수업이 끝났다. 시간이 직선으로 흐르는 것이 원망스러웠지만 이를 막을 순 없었다. 나를 바라보던 교수님은 잠시 멈칫하더니 뭔가를 결심한 듯 중얼거렸다. 무엇을 결심했을까? <laughs> 논문을 주게. 내가 고쳐주겠네. 정말 그래도 되나요? 교수님의 생각, 연구 성과, 교수님의 모든 걸 알고 싶어요? 더 이상 말은 필요 없었다. 이성을 추구하는 두 사람은 본능에 따라 지식의 요점을 탐구하기 시작했다. 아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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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<laughs> 진짜 같대. 아, 다음! 아, 아, 이. 엄청난 충격을 선사한 이 글을 읽고 나니 당신의 머릿속엔 한 장면만 떠오른다. 열차? 웰, 웰트? 웰트가 왜? 젊은 스텔라론 인간에게 이런 문학은 너무 아방가르드하다.